보니까 바람에 강하기 때문에 제주와 인연이 깊죠.
정소이 또 한 타를 줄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.
내리막 경사가 심했는데요.
오, 또 들어갑니다.
아, 잘했어요.
와, 1라운드 지금 7타째 줄이고 있습니다. 네.
지금 네, 대부분의 선수들이 후반에 스코어를 많이 줄이고 있는데요.
네.
오늘 핀은 단 위쪽에 있고요. 우와.
오, 또 기회를 만드네요.
<laughs> 지금 떨어지는 랜딩 지점도 약간 내리막 경사였거든요.
네. 와. 오늘 경기가 정말 잘 풀리고 있습니다. 이거 왼쪽 러프에서 좀 어려운 정소이. 마지막까지 버디 추가하면서 완벽한 1라운드를 오늘 치렀습니다.
와. <laughs> 노보기 대단한데요.
네. 무려 8타를 줄이면서 마무리하는 정소이 선수.